전원이 켜졌습니다.
다시 돌아올까?
연결되었습니다.
네가 내 곁으로 올까? 믿을 수가 없는데 믿어줄 어?
형 오늘 업데이트 안 할 거예요? 업데이트 안 할 거예요?
하고 있어. 진짜 하고 있다니까 지금. 그냥 무통장입금으로 주문 넣어놔요.
아니 그냥 내일 가서 입금 되면 안 돼요?
아니 그러니까 선생님 그 저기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지금 고객님.
아니, 네, 아니, 내일 가서 입금 드릴게요.
이 목소리 유튜브에 나가도 돼요 그러면?
그럼. 로또 당첨되면 3억 줄게, 3억. 이것도 되고 있지?
3억? 진짜 장난하나 봐. 그거 내 돈으로 내가 사준 거잖아 그 로또도.
아니 목걸이가 이쁜데 너가 나 안 줘가지고 굉장히 섭섭해가지고.
아니 그게 그렇게 섭섭했다고 진짜로? 여러분 그 MOUR도 환장하는 목걸이 미스터환에서 사세요. 네, 저희 유튜브 시청자들한테 한마디 좀 해주시죠.
예, 그 정환이 예요?
네? 보여줘야겠다. MOUR 폭로해야겠다. 날로 먹는 거 봐, 이 사람 이거. 날로 먹는 것 봐.
형 오늘 뭐 해줄 거예요?
오늘 닭날개 조림 콜라로.
아, 그래서 콜라 산 거예요?
그렇지. 끝. 기다리면 돼 지금은.
음.
이 잠시 동안 그러면 궁금한 거 Q&A 타임.
보통 퇴근 시간은 몇 시인지.
아, 보통 퇴근 시간 오케이. 보통 퇴근 시간은 이게 날마다 다른데 이제 일이 빨리 끝나면 보통은 9시, 저녁 9시고 늦게 끝나면 뭐 정해진 건 없어요. 새벽 2, 3시 막 이렇게 <laughs> 끝날 때도 있고.
직원들은 언제 퇴근시켜요?
직원들은 사실상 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노동청에 신고는 하면 안 되고 어쨌든 간에 직원들 퇴근 시간은 정해진 게 없어요. 저와 동일합니다.
물론 그만큼 챙겨주니까.
근데 이거 노동청에 신고되는 거 아니야? 요리 자주 해 먹냐고?
네.
아주 좋은 나이스한 질문. 그러면 보통은 주말에만 해 먹는 편이에요.
뭐 동생들이 집에 오는 게 좋다고 했는데 집에 있기 싫은 동생들의 마음은?
아, 걔네 마음은 중요치 않아. 매 순간 지옥이어도 함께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처음부터 계약을 하지 말았어야 돼. 나와 형 동생으로 지낸다는 계약을 하지 말았어야 돼. 그래도 이렇게 형이 좀 이거 봐, 이거 클로즈업 해봐. 이렇게 열심히 얼음 같은 요거를 만져가면서 얼마나 형이 동생들한테 열심히 하려고 하냐, 맞지? 한국 음식은 진짜 한국 음식은 사실 마늘하고 파만 있으면 다 돼요. 진짜. 제가 어머니 팬들이 좀 많은 편인데 마늘하고 파만 있으면 음식이 다 돼. 진짜. 아, 오케이. 진짜 꿀팁 알려줄게. 자취생들은 밥을 밥통에서 하고 나면은 꼭 이렇게 따로 통에 보관해서 얼려두세요. 항상 계속 보온 돌리지 말고. <laughs> 프리미엄 아울렛에 점심 먹으러 왔고, 여기는 제 여자친구 손만 보이거든요. 인사 좀 해줄래요? 네.
안녕.
이건 아니죠. <laughs> 어쨌든 이렇고요. 오늘 저의 룩은 찍고 있어? 일단 오늘은 저희 이거 먹을 거고 조만간 사이트에 올라갈 제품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잘 먹어보겠습니다. 김밥까지.